안녕하세요. 예하예하예요. 오늘은 딸기 초코 두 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까요? 고고! 먼저 재료 소개할게요. 딸기맛 초코 백 그램, 화이트 초코 백 그램, 통 건조 딸기 오 그램, 딸기 다이스 오 그램, 피스타치오 약간, 종이틀 이렇게입니다. 먼저 종이를 접을게요. 짜잔, 이렇게 종이틀을 만듭니다. 통딸기랑 피스타치오를 자를 거예요. 먼저 피스타치오를 잘라줄게요. 통딸기를 잘라줄게요. 이렇게.
안 예쁠걸 그렇게 자르면?
여러분들 쉬어요. 아, 쉬어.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쉬어. 이번에는 화이트 초코랑 핑크 초코를 접시 안에 넣을 거예요. 뜨거운 물 조심하세요. 그리고 저으면 돼요?
어.
맞아요. 여러분들 이게 너무 안 녹아요.
조금씩 녹고 있어요. 아, 요만큼씩 녹았어요. 그래도 조금 부숴 넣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밑에 색깔이 이뻐졌어요. <laughs> 초코가 붙었어요. 조금 불에 데웠더니 이렇게 잘 녹게 됐어요. 음. 이제 녹인 연핑크 초코를 파란 안에 넣을 거예요. 먼저 넣어줄게요. 자, 이제 초콜릿에 장식을 할 거예요. 먼저 이거랑 이거랑 두고 아까 자른 것들을 해볼 거예요. 이건 안 잘랐고요. 먼저 이걸 뿌려줄게요. 장식. 자, 이제 이걸 해볼게요. 골고루 뿌려줄게요. 됐다. 이제 이걸 뿌려줄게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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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이제 이걸 시원한 곳에서 굳힐게요. 이제 딸기 초코 콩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코 오십 그램, 초식 초코 오십 그램, 장식용 스크림, sprinkle, 망고 크런치, 초코펜, 딸기. 이제 초코들을 녹여볼게요. 초코팬에 뜨거운 물을 넣어줍니다. 오! 오, 망고가 안 맞네. 예! 한쪽은 망고, 한쪽은 sprinkle. 너무 재밌지 않아요?
어, 난 성공. 여러분들, 처음 친구는 성공 실패했고 저는 성공했어요. 이제 아주 아주 넣어볼 거예요. 매운맛 초코는 뜨겁게 넣어줍니다. 아, 지금 아주 손이 떨리거든요. 너무 긴장이 되고 있어요. 음, 음. 장식을 하고 띠띠띠. 냐냐냐냐.
세 개 나왔다.
코에 붙여서. <laughs> 응? 왜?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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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아이, 모르겠다. 꾸미기 완성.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